네, 우리 시큐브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이 시큐브가 이 과거에 이 페라이트 관련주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사실상 화장품 관련 수혜주로서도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테마인데, 과거에 이제 보안주로도 엮인 적이 있었죠. 근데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과거에 이 구주주 분들, 구주주, 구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페라이트에 부각받았었던 이슈 때문에 아직까지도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종결 드리자면은, 과거에 이렇게 신소재 관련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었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조금 기간을 길게 본다. 자, 기간을 길게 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특정적인 바닥 수렴 구간에서 어, 계속적인 매집이 이루어져야 돼요. 이 매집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시가총액 규모가 얼마죠? 지금 오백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 자, 그러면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이백오십억이죠. 자, 이 이백오십억이 대주주 지분을 제외하면은 대략적으로 뭐 이백억에서 뭐 백오십억 된다 치면은 유통 물량의 한 팔십 퍼센트 물량 정도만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한 백억이라는 돈으로 작전을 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많은 돈일 수도 있지만은 작전 치는, 치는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쩐주들을 모아가지고 자전거를 돌리면서 바닥권 매집하고 그 다음에 기사 만들어서 뻥튀기해서 팔고 나오고, 자, 충분히 가능하고 너무나도 작전치기 좋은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전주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으로서 접근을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런 종목들은 올라갈 자리 만들어 놓고 그냥 그대로 빼버리고요. 그리고 영영 떨어질 것 같은 자리에서 주가 급등해버리는 패턴 나옵니다. 자, 앞전에 페라이트로 부각받았을 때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주가 엄청나게 강하게 거래 들어와주고 그냥 날아갈 것처럼 했다가 점 하락, 점 하, 어, 쉽게 말하면은 계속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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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 자, 여기서 기술적 반등, 여기서 물량 먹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다음 거래 없이 눌렀다가 다시 한 번 더 물량 흡수. 자, 원칙적으로라면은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면 주가 우상향 하는 게 맞습니다. 왜? 과거에 물려있는 개인들 물량들 흡수하고 누군가가 돈이 들어와줬다는 건데, 이렇게 돈이 들어와주고 난 다음에 주가가 그렇다 할 기술적 반등 없이 그대로 밀어버렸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자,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이 조금 많이 꼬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뭐 백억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은 한 팔십억 작전 치는데 한 육십억 정도 매집을 했어. 나머지 이십억이 부족해. 근데 물량들을 안 털어내네. 근데 그런다고 해서 급하게 올릴 이유가 없어요. 왜? 이미 우리 주식수는 다 들고 있고 우리가 이미 전부 다 물량 매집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주가 움직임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이런 종목은 주가가 한번 튀어주면은 따라붙기보다는 일단은 저는 매도 혹은 단타로서만 세력주는 접근하는 게 맞다. 일단 이런 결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미 지금 저점 구간에서 지금 네 가지 창구, 보시게 되면은 뭐 삼성증권하고 엔에이치, 한국투자, 유안타, 자, 이 네 개 창구로서 지금 사실상 제가 봤을 땐 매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얘네들이 언제까지 매집하고 언제 슈팅을 낼지 사실상 저, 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올라갈 수 있다는 모멘텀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포인트들은요, 바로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한번 보시면 좀 이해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 시큐브가, 시큐브가 뭐 하는 기업이고 그 산업이 얼마나 밝은지에 따라서 이 세력들이 이 재료를 만들어서 터트려 줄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시큐브, 이 페라이트 관련해 가지고 관련된 이슈들 터트릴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내용들과 현재 올바르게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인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월 달에 추가적으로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제가 별도로 뉴스 스크랩을 해둔 내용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하신다면은 조금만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어, 대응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매물대는 사실상 앞전에 제가 잠시 설명드렸지만은 세력들 물량이 지금 나간 게 아니에요. 예, 물량 매집했다가 개인들 물량 꼬인다 싶으니까는 주가 빼버리면서 질리게 만들어가지고 재매집하고 다시 띄울 생각을 하고 있다. 자, 어디까지 띄울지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여기 어, 목표가 설정의 가격 전략 위주로 내용들을 정리해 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 혼자서 이런 작전주 대응한다라고 혼자 뭐 버티고 있으면은 사실상 주가가 올라갈 것 같은 기대감을 만들어 놓고 떨어뜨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혼자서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준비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한번 어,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시큐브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자료집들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신청하셔가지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뭐 돈을 발생시키거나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비용 없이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도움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눌렀다라고 전제하고 어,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특별한 선물을 한 개 준비했습니다. 바로 엄청나게 초급등 나올 수 있는 히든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딱 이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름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